자, 네. 오호. 제일 높이 떴을 때 딱 앞으로. 포물선이 그려지지 않게. Good shot. 계속 자세는 똑같이 낮추고 있으세요. 들지 말고 그냥 앞으로 자세 낮추고. 들지 말고 자세 낮추고 자세를 더 낮춰. 오케이, 땅 딱. 라켓의 각도. 들지 말고 쇼트 들지 마. 앞으로. 각도. 오케이. 포핸드는 제일 높이 떴을 때. 자, 각도 조절하시고요. 앉았다 일어났다 하지 말고, 그냥 앉은 자세를 유지해. 자세 낮춘 거. 여섯, 일곱, 어! 정지시켜줘. 둘, 셋, 넷. 자세 높다. 팔로스루가 없어. 뭐야. 하나, 야! 하나, 둘, 셋, 하나, 야! <laughs> 진짜 뭐야. 더. 몸이 너무 기울어져 있어. 가운데로 가죠, 가운데. 찍지 말고. 들지 마.
오케이. 어이, 임팩트 있게 공 오기 전 딱 때려. 팔로스로 지금 맞는 게 자꾸 중앙이 아니라니까. 숏 가야 되는데. 이거 봐. 드니까 그래. 앞으로 보내야 되는데. 제일 높이 떴을 때 임팩트. 뭘 할지도 몰라. <laughs> 지금 까먹었어.